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하나님, 저 사람은 저렇게 재능이 많은데 왜 저에게는 요만큼만 주셨나요? 나는 가진 게 별로 없어서 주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게 없어. 우리는 흔히 성경 속 달란트 비유를 이야기할 때 남보다 뛰어난 재능이나 돈을 많이 버는 능력 정도로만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내 달란트가 작아 보이면 실망하고 움츠러들죠. 하지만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주인의 평가는 우리의 예상과 완전히 다릅니다. 주님은 다섯 달란트 남긴 자와 두 달란트 남긴 자에게 토씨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은 칭찬을 하셨습니다. 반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며 엄히 꾸짖으셨죠. 도대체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오늘은 우리가 오해하고 있던 달란트의 진짜 의미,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와 결산하실 때 정말로 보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 당시 한 달란트는 노동자가 무려 이십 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습니다. 금으로 환산하면 수십억 원에 달하는 가치죠. 즉, 한 달란트 받은 종이라 할지라도 결코 적은 것을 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인은 종들의 재능에 따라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각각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시한 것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시간, 건강, 물질, 그리고 무엇보다 복음이라는 사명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엄청난 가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자꾸 남과 비교하며 내가 받은 것을 작게만 여길까요? 여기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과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운명을 가른 결정적인 차이가 등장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바로 가서 이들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의 의도를 정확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내게 이것을 맡긴 이유는 나를 믿기 때문이며 이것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맺길 원하신다는 신뢰가 있었습니다. 반면 땅에 묻어두었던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변명을 들어보십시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이 종의 문제는 능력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주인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그는 주인을 인색하고 무서운 분, 실수하면 벌을 주는 분으로 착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으로만 보면 우리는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게 됩니다. 실패가 두려워 사명을 땅에 묻어버리는 것, 이것이 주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게으름의 정체입니다.
달란트 비유의 핵심은 보존이 아니라 활용입니다. 근육도 쓰지 않으면 퇴화하듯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명도 사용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말씀은 빈익빈 부익부를 말하는 세상 경제 논리가 아닙니다. 영적인 원리입니다. 주님 주신 사랑을 나누면 사랑이 커집니다. 주님 주신 재물을 흘려보내면 하늘 상급이 쌓입니다. 주님을 위해 작은 봉사를 시작하면 감당할 더 큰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혹시 지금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면 해야지, 더 많이 배우면 해야지 하며 미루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것이 바로 달란트를 땅에 묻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오셔서 우리와 결산하실 날이 옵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올랐는지, 얼마나 대단한 성공을 거두었는지를 묻지 않으실 겁니다. 주님의 관심은 오직 하나입니다. 내가 네게 맡겨준 그 귀한 것을 너는 얼마나 충성스럽게 사용했느냐? 지금 여러분의 손에 들려진 것이 한 달란트처럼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땅에 묻지 않고 오늘 하루 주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작게라도 사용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착하고 충성된 종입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믿고 맡기셨습니다. 오늘 땅속에 묻어두었던 여러분의 기도를, 섬김을, 사랑을 다시 꺼내십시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날까지 오늘 주어진 몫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더케이바이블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